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제 봄이 되니까 파릇파릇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유심히 보겠습니다. 연한 푸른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. 가시들도 달려있고 엉겅퀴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것은 한방에서는 비렴이라고 하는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. 물가에서 주로 자생합니다. 그리고 또 이것도 보겠습니다. 산에서 주로 자생합니다. 녹색도 있지만 자주빛을 이렇게 띠는 것도 있고 가시가 달린 토종 엉겅퀴입니다. 한방에서는 대계라고 해서 식용, 약용합니다. 또 큰 엉겅퀴는 두 배 이상 더 큽니다. 큰 엉겅퀴는 특징이 꽃이 필 때는 땅을 향해서 꽃을 피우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푸른 잎을 하는 이 지느러미 엉겅퀴, 이 새순들 이쪽에도 이렇게 새순이 막 올라오고 있고, 이 엉겅퀴는 나무 틈새에서 이렇게 자라고 겨울을 보냈습니다. 또 이쪽에도 이렇게 갓 어린 순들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또 저쪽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몇 개 올라옵니다. 이 지느러미 엉겅퀴와 엉겅퀴 종류들은 모두 다 함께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이 잎과 줄기, 꽃, 그리고 뿌리까지 전초를 다 약재로 사용을 하고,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 내서 먹기도 하고 생즙을 내서 먹기도 하고, 이 뿌리까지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꽃이 필 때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말린 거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그런데 이 엉겅퀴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특히 간 건강에 좋아서 함유하고 있는 실리마린 성분과 아피게닌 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실리마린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하는 효능이 있습니다. 즉 간 건강에 좋고, 아피게닌 성분은 연골 파괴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. 즉 연골을 보호합니다. 이처럼 간과 뼈 건강에도 좋고 관절염이나 통증을 치료하고 혈액 건강, 갱년기 완화, 또 남성의 성기능을 증강시키고 이뇨, 다이어트, 자궁출혈, 위장출혈로 인한 토혈, 폐, 기관지 질환, 코피가 날 때, 또 소변에 피가 섞어서 나오는 혈뇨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엉겅퀴에서 또 알아둘 부분은 함유하고 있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은 꽃이 필 때는 꽃에가 그 약성이 가장 좋고, 또 지상부가 시든 늦가을 겨울에는 뿌리에 영양이 저장될 때 그때는 실리마린 성분이 뿌리의 그 약성이 가장 좋습니다. 오늘은 지느러미 엉겅퀴와 엉겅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